안녕하세요. 짠돌이 만수르의 짠만입니다. 이곳은 강원도 양구. 작년에 투자해 놓은 전원주택입니다. 번듯한 이 층 집과 넓은 잔디마당, 비닐하우스와 옥수수 밭으로 둘러싸인 나만의 단독 계곡까지 총 오백 평을 나 혼자 사용 가능한 휴식처 겸 차후에 펜션 사업을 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집도 튼튼하게 지어져 있고 당연히 전기, 물 잘 나오고요. 완전히 시골도 아니고 산속도 아니고 이렇게 도로가 옆에 있는 시내랑도 가까워가지고 물건 사기도 편하고 주변에 휴양지도 있어서 놀러가기도 좋고 집 뒤편으로 산도 있고 뭐 여러모로 일억대 투자 물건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서울이나 경기도에서는 꿈도 못 꿀 넓이와 그리고 편안함, 맑은 공기, 새소리, 계곡소리까지 위 모든 것을 일억 팔천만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.
저 왼쪽 끝에 옥수수밭 전부 다고요. 쭉 와서 저 뒤에는 등산로, 또 여기서부터 쭉 밭, 이 층 집, 쭉 저기 하우스까지, 비닐하우스까지. 이 모든 게 일억대라는 말입니다. 시세 차익을 본다는 느낌보다는요, 노후에 세컨 하우스나 혹은 우리 구독자들과 만남의 장소, 혹은 단독 펜션 운영, 뭐 요런 거요. 게스트하우스 뭐 이런 거 등등 여러 가지로 활용 가능한 소액 투자 물건입니다. 사람이 태어나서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아웅다웅 더 높은 곳만 계속 쳐다보고 벌어도 벌어도 만족하지 못한 그런 삶을 살기보다는 좀 여유를 즐길 줄 아는 삶을 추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하게 투자한 물건입니다. 저는 왜 외제차 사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. 땅의 가치는 하락하지 않을 것이고 여기서 노후에 편히 살다가 혹은 펜션으로 운영하면서 좋은 사람들과 만남도 가지고 투자 얘기도 하고 술 먹방도 하고 나중에 여기서 유튜브도 찍고 뭐 그럴 여러 가지 이유로 투자한 물건입니다. 마흔 살이 되어 보니까요, 이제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주변도 돌아보게 되고 친구들도 자꾸 보고 싶고 윗분들도 그리고 밑에 동생들도 생각도 많이 나고 시끄러운 번화가보다는 이런 새소리 나고 물소리 나고 맑은 공기 뭐 이런 데가 더 좋아질 만한 그런 나이가 된 것 같아요. 땅이 넓어서 뭐 이것저것 심기도 하고 옥수수도 많이 심었고요. 토마토도 비닐하우스 안에 심었고 이곳에 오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하루가 지나갈 것 같아요. 가끔씩 머리를 좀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, 그럴 때 한 번씩 들려서 좀 편안하게 있다가 가는 그런 공간, 나만의 공간, 그리고 나중에는 여러분들과 함께할 공간, 그런 곳에 투자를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짠돌이 만수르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전화는 정말 많이 와서 제가 상담은 다 해드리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제 얼굴을 알지만 저는 여러분들 얼굴을 잘 모르잖아요. 그래도 항상 전화할 때마다 반겨주시고 반갑다고 하시고 그렇게 너무나 저도 힘을 얻기 때문에 이 채널을 꾸준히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분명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. 그러면서 여러분도 좋은 정보로 함께 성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
앞으로 십 년 뒤, 이십 년 뒤 한 오륙십 살쯤 돼서 머리 하얘져서 할아버지가 됐, 됐을 때 좀 여유롭게 바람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좀 이런 좋은 정보도 같이 공유하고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과 뭐 시스템 이런 거를 한번 만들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정말 찐친한 구독자들 모셔가지고 저 계곡물에 발 담그고 수박 잘라 먹는 그날까지 열심히 성장하고 있겠습니다. 다들 여름휴가 잘 다녀오시고요. 다치지 마시고 편안한 휴가 보내세요. 그리고 짠돌이만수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